행성의 미세중력 현상인데요. 두 별이 천구상에서 가장 가까울 때 뒤쪽 별의 밝기가 밝다? 아, 이건 너무 쉬운 문제인데 너무 당연한 거 아니겠어? 일자가 돼야 가장 밝으니까. 일자가 돼야 빛이 이렇게 모이기 때문에 밝은 거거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왜 얘가 나중에 불이 났느냐면 이때 별과 별이 먼저 밝았고 얘가 지나가고 난 뒤에 지구와 행성이 일자가 되자 이래 불이 난 겁니다. 두 별이 천구상에서 가장 가까울 때는 뒤쪽 별이 맞지? 가장 밝지. 일직선이 돼야 가장 가까운 거잖아요. 가나 방법 중에 가장 옳은 것을 골라라. 그러면 가는 질량이 클수록 탐사에 유리하다. 응? 시선속도 이건 두 개 같은 말이기 때문에 아니지. 행성의 질량이 클수록이니까 틀렸네요. 별이 질량 크면 행성 탐사 못하지. 별이 너무 크면 별이 움직이지 않아요. 별과 행성이 충분히 멀어도 관측한 거는 다다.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행성이 너무 멀잖아. 너무 멀리 돌면 별이 제자리에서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너무 멀리 있으면 이 밝기 변화가 이렇게 자주 일어나야 되는데 시기 이거 뭐 100년에 한 번 하면 내 살아있을 때 이걸 체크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거리가 멀면 가나는 되지 않고 다만 가능합니다. 맞고. 시선 방향과 나란하지 않아도 되는 거는 맞죠. 꼭 이래 뭐 이거는 꼭 사실 가나는 쳐다보는 방향과 별의 회전 방향이 나란해야 되는데 다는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미세중력 현상은 별과 별 사이에 일어나는 거 맞습니다. 뭐 행성 미세중력은 행성과 별 사이에서 일어나지만 일반적으로 미세중력이 되려면 별과 별 사이야. 그럼 그냥 중력 렌즈는 누구누구 사이냐면 주로 은하와 은하 사이예요. 미세라는 말을 쓰면 별과 별 사이니까 이것도 맞네요.